곳에 제주 명소 용두암이 있고 그 근처에 용담계곡과 용연구름다리와 용연정이 있습니다. 이 전체는 용담공원입니다. 지금 용연구름다리에서 계곡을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7m 깎아지른 절벽에 파란 에메랄드빛 맑은 계곡물이 장관을 이룹니다. 절벽 위의 숲이 마치 동양화 같습니다. 제주에 이렇게 맑은 샘물이 있으니 사람이 살게 됐고 제주 삼다수를 전국민이 마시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지하수를 마구 퍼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주 해안도로를 따라서 멋진 해안들과 풍경이 펼쳐집니다. 제주도는 왕벚나무와 목련과 구상나무의 자생지이기도 하고 아열대에 해당하는 난대림의 보고이기도 합니다. 또한 한라산이 높다 보니 해발에 따라 각기 다른 식물이 서식하므로 국내에서 생물 다양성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 동남아시아를 아무리 돌아도 이런 살기 좋은 섬을 찾기 어렵죠. 그런데 내국인보다